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공식적인 공약 마흔한 개를 발표했습니다. 불법 이민자의 자녀는 시민권을 금지하고 전기차의 우대 폐지 등 그 공약 내용 함께 짚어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투표가 시작돼서 이미 늦었다라고 티비 토론에 대해서 해리스 쪽에다가 거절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사람보다 더 많다라고 하고 있는 미국에서 쥐, 그런데 가장 많은 도시의 순위가 발표되었습니다. 앞으로 시각장애인도 앞을 보게 될 것이라는 머스크의 확신과 혁신의 내용 함께 짚어봅니다. 한국에서 삼십 년 뒤에 다섯 개 중에서 한 곳이 팔십 대 이상의 나이든 사람들의 집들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몽골의 수도에 한국형 도로 명판이 수출되어서 설치가 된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부하직원 오십팔 명과 성관계를 한 중국의 여자 간부가 결국 실형이 선고되었습니다. 북한에 넘어갔었던 주한 미군, 현재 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국의 프로야구 응원 춤 중에 하나인 삐끼삐끼, 그 인기가 세계로 확산이 되고 있는 그 영상 함께 짚어봅니다. 오늘도 세계의 정보 시사 상식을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주말 시간 일요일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종교 활동하시고 또 오늘 많은 약속들이 있으실 텐데 불구하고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기 바라고요. 첫 번째 소식부터 짚어봅니다. 불법 이민자의 자녀들한테는 시민권을 금지시키고 전기차에 대해서 우대하는 내용 등에 대해서도 폐지를 내가 대통령이 당선이 바로 되면 바로 그 자리에서 하겠다라는 그러한 공약들이 마흔한 개를 발표를 한 트럼프 전 대통령에 관한 소식부터 짚어봐야 되겠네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십일월 대선에서 승리할 경우에 취임 첫날에 단행을 하겠다라고 밝힌 공약이 무려 마흔한 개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임 첫날 공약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분야는 이민 분야겠죠. 트럼프 전 대통령은 미국의 역사상 최대 규모의 이민자 추방에 나설 것이라는 발언을 포함해서 이민 분야의 취임 첫날 계획을 칠십사 차례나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그는 조 바이든의 행정부의 국경 개방 정책을 모조리 폐지하겠다라고도 했습니다. 이 불법 이민자가 미국에서 낳은 자녀에게는 시민권을 주지 않겠다는 공약이 대표적이고요. 경제 분야에서는 취임 첫날에 전기자동차에 대한 우대를 폐지할 것이라고 거듭거듭 공약을 했습니다.
여성 스포츠계에서 성전환 선수들을 추방하겠다라고 공약을 했고요. 미성년자에 대한 성전환 수술을 연방 차원에서 금지하겠다라고 또 밝혔습니다. 헌법 전공인 스티브 블라덱 조지타운대 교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트럼프의 취임 첫날 공약 중에서 상당수는 불법이거나 실행이 불가능하다라면서도 그러나 불법적인 행정명령도 일정 기간에는 효력을 발휘할 수 있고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으로 법 해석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네요. 그리고 또 다른 많은 매체들은 만약에 불법 이민자들의 추방을 얘기를 한다 그러면 미국에서 현재 살고 있고 터를 갖추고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 소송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사실 실현 가능성이 있겠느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만, 현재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공식적인 취임 첫날 내가 대통령으로 승리할 경우 단행을 하겠다라는 마흔한 개의 공약에 대한 내용 중에서 우리한테 가장 필요로 하는 내용들이 어떤 내용을 얘기를 했었는지를 한번 먼저 짚어봤습니다. 자, 또한 트럼프 전 대통령에 관한 또 소식인데요. 음, 투표가 시작돼서 이미 늦었습니다 라고 거절을 했습니다. 티비 토론에 대한 내용인데요. 미국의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민주당 후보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과의 추가 티비 토론을 거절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십일일 경합주인 노스캐롤라이나의 윌밍턴에서 열린 유세에서 추가 토론을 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너무 늦었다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겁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토론 거절 이유로서 투표가 이미 시작됐다 라고 했습니다. 트럼프의 언급은 일부 주에서 우편과 대면 사전투표가 시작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해리스 캠프 측에서는 이어서 미국 사람들은 투표 전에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의 토론을 한 차례 더 볼 자격이 있다며 현대사에서 대선 전에 단 한 차례 티비 토론만 개최한 것은 전례가 없다라고도 밝혔습니다. 하지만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미 늦었어, 늦었습니다 라며 추가 티비 토론을 거절한 겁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경합주인 노스캐롤라이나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 십이일 자신의 토론 승리를 주장하면서 해리스 부통령과 다시 토론을 하지 않겠다고 했으나 십삼일 기자회견 때에는 이 차 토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쩌면 내 기분이 좋다면 점점점 이라며 가능성을 열어두기도 했었는데 말입니다. 현재까지 소식이 그렇습니다. 미국에서의 도둑들을 보면 참 기상천외한 아이디어가 많습니다. 순간에 천장을 뚫고 영화의 한 장면이죠. 미국의 환전소에 침입한 도둑들.
미국에서 건물 천장을 뚫고 들어온 도둑들이 순식간에 대략 한화로는 이억 원가량의 현금을 훔쳐서 달아났습니다. 지난 십구일 엔비씨 뉴스 등 외신에 따르면 지난 삼 일 오전 여덟 시 십칠 분께 미국의 남부 조지아주의 애틀란타의 한 현금 교환 환전소에서 복면을 착용한 이인조 도둑이 건물의 천장을 뚫고 들이닥쳤습니다. 미국의 건물들 중에서 간이 건물식으로 대부분 천장이 허리케인이 오면은 아예 통째로 날아가는 경우들도 보통 있죠. 그만큼 좀 약한 건물들이 있긴 합니다. 당시에 폐쇄회로 씨씨티비 영상에 따르면 천장에서 흰색 파편이 쏟아지고 복면을 쓴 이인조 도둑들이 환전소에 내려왔습니다. 이들은 교환소의 직원이 놀라서 주저앉자 직원에게 사무실 안쪽에 있는 금고를 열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직원이 금고를 열자 도둑들은 가져온 가방에 십오만 달러, 한화로는 이억 원을 빠르게 쓸어 담아서 바로 도망쳤고요. 이윽고 교환소 후문에서 기다리던 공범의 차를 타고 도주를 했다고 합니다. 교환소의 직원은 범행 직전에 천장에서 쿵쿵 거리는 소리가 났지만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았다고 경찰에 진술을 했네요. 이들은 경찰이 추적하고 있지만 사건 발생 후 이 주가 지난 현재까지도 행방이 묘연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 쥐를 보신 적이 있으시죠? 사시는 분들께서는 한국에서도 쥐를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최근에 와서는 길거리나 밤에 이 도심지에서는 쥐 보기가 사실 쉽지 않죠. 근데 미국에서는 쥐를 왕왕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 숫자보다 많다라고 하는 미국의 쥐. 그런데 가장 많은 도시 순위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짐작을 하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뉴욕입니다. 그런데 이 뉴욕의 쥐를 박멸하기 위해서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뉴욕의 쥐 박멸 전문가를 영입하기 위해서 막대한 연봉을 제시하는 경우들도 여러 차례 있었는데 소용이 없는 모양입니다. 뉴욕시가 미국에서 쥐가 많은 도시 일 위에 오른 겁니다. 지난 십구일 뉴욕 포스트는 미국의 해충 방역 업체인 타미닉스가 지난해 전국 삼백 개 지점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같이 보도를 했는데요. 타미닉스는 어떠한 지역이 자사의 서비스를 자주 사용하는지 조사를 해서 쥐가 많이 들끓는 도시 오십 곳의 순위를 매겼습니다. 당연히 뉴욕이 맨 위에 올랐고요. 뉴욕은 쥐가 들끓기로 유명한 도시입니다. 쥐가 삼백만여 마리가 뉴욕시 면적 구십 퍼센트에 살고 있다는 추산도 있습니다. 삼백만 마리.
뉴욕에는 사람보다 쥐가 많이 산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쥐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쥐가 토끼만한 쥐가 잘 놀라지도 않습니다. 에릭 애담스 뉴욕시장은 지난해 쥐 개체수의 감소를 위해서 이른바 쥐 황제라고 해서 레차르를 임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공식 직함은 시 설치류 감소 감독관이라고 하고요. 연봉이 무려 십오만 오천 달러, 한화로는 이억 육백이십만 원에 달합니다. 이후에 뉴욕시는 쓰레기 배출 시간을 오후 네 시에서 여덟 시로 늦추고 쥐덫을 놓는가 하면 쥐구멍에 드라이아이스를 사용하고 쥐 피임 정책을 쓰는 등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여전히 뉴욕시 내의 다섯 개 자치구 주민들이 해충 박멸업체 서비스를 자주 이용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욕에 이어서 두 번째로 쥐가 많이 사는 도시는 어디일까요? 샌프란시스코입니다. 그리고 로스앤젤레스가 삼 위, 필라델피아와 워싱턴 디씨가 공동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우리 한인분들도 가장 많이 사는 도시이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쥐 피임이, 어, 가장 장기적으로 봤을 땐 좋지 않을까. 피임 정책, 어, 즉 그에 관련되어 있는 약을 군데군데 아주 정기적으로 긴 시간을 보고 진행을 하다 보면, 음, 그게 효과가 가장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다고 먹이 사슬에 관련되어 있는 뭐 쉽게 말하면 우리가 길고양이를 마구 풀어놓을 수도 없으니 말입니다. 시각장애인 분들 그리고 노안이 오신 분들한테는 앞으로 세상이 바뀔 수도 있을 듯 싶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혁신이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고 있는 시각장애인도 앞을 보게 될 것이라는 내용인데요. 상식적으로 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설립한 뇌신경과학 스타트업인 뉴럴링크가 시각장애인의 시력 회복을 돕는 실험용 기기를 개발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십팔 일 로이터에 따르면 미국의 식품의약청 에프디에이는 뉴럴링크가 개발 중인 블라인드 사이트라는 장치를 혁신적 기기로 지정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블라인드 사이트는 두뇌에 연결한 칩과 전기 신호를 이용해서 시각장애인들의 시력 회복을 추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X 계정을 통해서 이 같은 사실을 알리며 블라인드 사이트를 활용하면 두 눈과 시신경을 잃은 사람도 앞을 볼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시각 피질이 온전하다면 선천적으로 시각장애인이었었던 사람도 앞을 볼 수 있다며 개발 초기에는 해상도가 낮은 그래픽처럼 보이겠지만 점차 자연적인 시각보다 나아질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한편 이 괴짜 억만장자로 불리고 있는 머스크는 테슬라로서 친환경 혁신 도구인 전기차를 일반화시켰죠. 그리고 스페이스X로 민간 우주 시대를 열어젖히는 등 역사적인 혁신을 주도를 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뉴럴링크라는 회사는 신경훼손으로 신체가 마비된 장애인들이 일상적인 활동을 하는데 불편을 덜어내도록 하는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참고가 되시고요. 조만간 상용화가 될 것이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기대를 해보죠. 한국은 삼십 년 뒤, 자, 삼십 년 뒤에까지 사실 수 있으시겠죠. 예, 삼십 년 뒤에 되면, 어, 다섯 개의 집들 중에 한 곳이 팔십 대 이상의 사람들의 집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은 별로 집이 없고요. 급격한 고령화로 삼십 년 뒤에 대한민국의 가구 다섯 곳 중에 한 곳은 가구 수에 있어서의 내용보다는 가구의 연령이 팔십 대 이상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 일 인 가구가 늘어난 데다가 베이비붐 세대가 대부분 팔십 대 이상으로 진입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일 통계청 국가통계포털과 장래 가구 추계 이천이십이에서부터 이천오십이 년에 따르면 가구주 연령이 팔십 세 이상인 가구는 이천이십이 년 백십구만 사천 가구에서 이천오십이 년 무려 사백팔십칠만 육천 가구로 늘어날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삼십 년간 삼백육십팔만 이천 가구가 늘어서 그 규모가 네 배 이상으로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이천오십이 년 전체 가구 이천삼백이십칠만 칠천 가구의 무려 이십 점 구 퍼센트가 팔십 대 이상 가구가 되고요. 전체 가구 수에서 팔십 대 이상의 가구의 비중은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 점 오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삼십육 년에는 이것이 십 퍼센트를 돌파해서 이천오십일 년이 되면 이십 퍼센트대에 진입을 한다는 겁니다. 이천오십이 년에는 이 차 베이비붐 세대, 이때가 언제냐면 천구백육십사 년생부터 천구백칠십사 년생을 이 차 베이비붐 세대라고 합니다. 아, 그 세대가 이천오십이 년에는 대부분 팔십 대 이상으로서 되는 데다가 사별로 인해서 노인 일 인 가구가 크게 늘면서 가구주의 연령대가 크게 높아지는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고령화가 지속된 가운데 노인의 소득과 자산 형성은 부족해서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심각한 수준이 되고요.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와 한국개발연구원에 따르면 한국개발연구원이 이제 케이디아이라고 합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처분 가능 소득으로서 계산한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사십삼 점 사 퍼센트로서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가장 높다고 합니다. 오이시디 평균 노인 빈곤율이 십삼 점 일 퍼센트인데 그보다도 세 배가량 높은 수치라고 하고요. 특히 출생 세대별로 나눠서 분석한 결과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의 출생 세대인 경우에는 빈곤율이 오십 퍼센트에 가깝지만 천구백오십 년 이후에 출생한 세대의 경우는 빈곤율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차이가 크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럴만하죠. 예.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에 출생하신 분들은 우리나라 자체가 빈곤일 때 태어나서 빈곤을 거듭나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한 세대이다 보니까, 어, 그 결과가 지금 현재 나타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어, 빈곤율에 있어서는 가장 높은 세대인 것만은 분명하죠. 예전에도 한번 이런 얘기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이것이, 아, 바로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몽골이란 나라는 최근에 와서 대한민국의 모습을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이 몽골인지 대한민국인지 착각할 정도로 대한민국의 모든 편의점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또 마켓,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물들이 수출이 가장 많이 돼서, 어, 현지에서도 구별 없이 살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몽골의 수도 어디인가요? 울란바토르라는 곳입니다. 예, 몽골의 수도에서 한국 스타일의 도로 표지판들이 수출돼서 설치된다고 합니다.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의 한국형 주소 체계, 즉 이것도 이제 K address, K 주소라고 하는데요. K 주소로 된 도로 명판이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행정안전부는 이상민 장관이 몽골의 한국형 주소 체계를 전파하고 디지털 정부 구축을 지원하기 위해서 오는 이십사일까지 울란바토르를 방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장관은 이번 방문에서 몽골과의 주소 분야 협력을 강화하고 나아가 중앙아시아 국가까지 K 주소를 확산하는 교두보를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앞서서 양국은 올해 오월 서울에서 한국이 몽골의 주소 체계 현대화 사업을 지원하고 협력 관계를 강화한다는 내용의 양해각서, 즉 엠오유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K 주소 기반 몽골 주소 체계 현대화 로드맵을 마련하고 몽골의 주소 체계 현대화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한국의 이 장관은 울란바토르의 서울의 거리, 서울로 한국형 도로명판 설치 개막식에 참석을 해서 K 주소 해외 진출을 대내외에 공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설치된 서울로 도로 명판은 해외에서 한국형 주소체계가 반영된 도로 명판을 설치한 첫 사례로 K주소 세계화를 위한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으로 행정안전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한국의 도로명 주소 체계는 다른 국가처럼 건물에 사용하는 주소뿐만이 아니라 사물 주소와 공간 주소를 도입해서 더 촘촘한 것이 특징이라고 하고요. 작년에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의 국제표준 우수 사례도 반영이 됐다고 합니다. 뭐 좀 이해가 안 되시고 복잡하겠죠. 그러나 간단하게 얘기하면 한국의 도로 주소가 지번과 도로 형식으로 해서 어디 어디로, 예를 들어서 역삼로, 봉은사로 이런 것처럼 주소 체계가 이제 바뀌고 있는데 양쪽 주소를 지금 다 쓰고 있죠. 근데 이제 한국의 주소처럼 똑같은 형태로 도시계획에 있어서 주소화를 맞춰보겠다. 뭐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 대한 한국의 도로 스타일의 프로그램 시스템이 상당히 국제사회에서는 우수 사례로 반영이 되고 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점, 뭐 두 가지 정도를 알아두시는 상식이 되시는 게 좋겠죠. 부하직원 오십여덟 명과 성관계를 한 중국의 여자 간부, 결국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중국 남서부의 한 여성 고위 공무원이 부하직원 오십팔 명과 성관계를 맺고 육천만 위안, 한화로는 백십삼억 원의 뇌물까지 받은 혐의로서 징역 십삼 년과 벌금 백만 위안, 약 일억 팔천팔백칠십만 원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이십 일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구이저우성 출신의 중양, 나이는 오십이 세입니다. 공산당 고위직에 재직을 하면서 여러 물의를 빚어서 공산당의 당적을 박탈당했다고 합니다. 이 중양은 유복한 가정에서 자랐고 대학에서 역사를 공부했으며 스물두 살에 중국 공산당에 입당했다고 합니다. 이후 천난현 현장과 부서기 묘족 자치구의 성장을 맡는 등 공직을 두루 역임을 했고 전인대 부의장을 맡기도 했다고 합니다. 중국 공산당 내에서는 눈에 띄는 외모로 재임 기간 종종 아름다운 주지사로 불리우는 등 화제를 모았다고 하네요. 결혼은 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던 중에 작년에 사월 구이저우성 정부가 조사에 착수한 결과 중양은 초과 근무와 출장 등을 이유로 남성 부하 직원들과 어울리며 오십여덟 명의 부하 직원을 연인으로 두는 등 부정부패를 일삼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참 체력도 대단하네요. 그쵸? 그리고 열정도 대단하네요. 시간도 안배를 하는 것이 대단하네요. 어, 보통 바람을 핀다는 것이, 어, 시간 안배와 또 프로그램식으로 딱딱딱 맞추지 않으면 쉬운 게 아닐 텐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laughs> 연인으로 지낸다면, 일부 남성 직원은 그가 제공하는 인사상 이점 때문에 불륜관계를 맺었고 그녀의 권위에 의해서 마지못해 성관계를 맺은 직원도 상당수 있었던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는 또 각종 관급 홍사에 개입을 해서 육천만 위안의 뇌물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일 일에는 중국 공산당이 그의 당적을 박탈했는데 중국에서 공산당 당적의 박탈은 정치적으로는 사형 선고로 가장 가혹한 처벌로 간주가 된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아, 좋은 쪽으로 대단한 게 아니고요. 작년에 북한으로 넘어갔었던 한국의 주한미군 병사 하나 있었죠. 기억나십니까? 그 사람이 현재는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궁금하실 텐데 들춰보겠습니다. 작년 칠월 무단으로 월북한 미군 병사 트래비스 킹 스물네 살이 미국으로 결국은 돌아왔죠. 귀화한 지 일 년 만에 자유의 몸이 됐다고 합니다. 이십 일 미국의 씨엔엔 등에 따르면 킹은 미국의 텍사스주 포트 블리스 육군기지 내의 군사법원에서 타령과 명령 불복종, 상관 폭행 등 다섯 개 혐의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이에 법원은 킹 이병에 대해서 불명예 제대와 함께 징역 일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작년 구월서부터 텍사스 포트 블리스에서 구금 상태로 지냈던 킹은 미결수로 구금된 일수가 인정이 돼서 이날 석방이 됐다고 합니다. 그는 또한 이병에서 훈련병 계급인 이원으로 강등이 됐고 급여와 수당 등을 몰수당했다고 합니다. 그에 대해서 킹은 또 주한미군으로 활동하면서 통금을 어기고 병영을 이탈해서 술을 마시다가 적발이 됐는데 그는 상관인 하사의 머리를 걷어차서 폭행 혐의도 받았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을 모욕하는 발언을 하며 한국 경찰차를 파손했었고 이에 폭행 혐의로 공공기물 파손 혐의로 기소가 돼서 유죄 판결을 받았었습니다. 이에 킹은 미국으로 돌아가 징계를 받을 예정이었는데 그는 미국행 비행기를 타지 않고 작년 칠월 십팔일 판문점 민간인 투어에 참여한 뒤 군사분계선을 넘어 월북을 했습니다. 그는 칠십일 일 만에 북한에서 추방 형식으로 풀려나 미국으로 귀환을 했고요. 미국으로 돌아온 그 뒤에 그는 타령과 함께 아동 음란물의 소지 등 열네 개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다만 군 검찰은 킹과 유죄 인정 협상을 벌인 뒤에 아홉 개 혐의에 대해서 기소를 취하했었다고 합니다.
어, 대충 뭐 궁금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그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삐끼삐끼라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어, 그 응원춤인데요. 한국의 프로야구 응원춤인 삐끼삐끼. 요즘에 뭐 쇼츠 보시면 많이들 나오죠. 인기가 세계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 프로야구팀 기아 타이거스의 응원춤 삐끼삐끼의 인기가 세계로 확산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유명하기로 소문난 미국의 엔에프엘 댈러스 카우보이스 치어리더들이 추고 있는 이 삐끼삐끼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가 됐는데요. 영상의 주인공은 미국 최고 미식축구팀 댈러스 카우보이스의 치어리더들로서 추정이 됩니다. 이들은 엔에프엘에서도 빼어난 미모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넷플릭스는 이들을 주인공으로 한 아메리카 스위트하츠 댈러스 카우보이스의 치어리더들을 공개하기도 했고요. 한국에서의 네티즌들은 이게 어쩌다가 어디까지 가는 건가? 치어리더라는 느낌이 그런지 아주 잘 살리고 있다. 수출에 성공한 케이스이다. 레벨이 다르구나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삐끼삐끼는 기아 타이거즈가 수비를 할 때 투수가 상대팀의 타자를 삼진아웃 시키면서 치어리더가 일어나서 선보이는 짧은 퍼포먼스로서 드럼 비트와 디제이의 스트레치 연주에 맞춰서 엄지손가락을 들고 몸을 흔드는 쉬운 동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음악을 제가 틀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음원권과 저작권이 있어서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삐끼삐끼 해서 너튜브에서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치어리더 이주은이 화장을 고치던 중 삐끼삐끼 노래가 나오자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춤을 추는 모습이 화제가 되면서 이것은 챌린지 형식으로 확산이 됐습니다. 엠지 팝스타로 추앙을 받고 있는 올리비아 로드리고도 이주은을 따라 화장을 고치는 시늉을 하다가 삐끼삐끼 춤을 춘 영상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러한 트렌드 흐름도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참 대단합니다. 그렇죠? 귀엽습니다. 이 춤도 한번 체크해 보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는 길을 권해드립니다. 자, 주말 시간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본 여러 영상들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늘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과 만들어가는 오늘의 이슈들 함께 짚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